왜 난 이리 널 그리는 걸까? 사랑해 뽕이야.
이십 대처럼 활력남정의 건강 비결. 굳이 따지자면 꾸지뽕이야. 젊음을 마시자. 꾸지뽕이야.
우리 나이 남자들한테 활력 보강과 건강 증진만큼 중요한 게 또 있을까요? 그래서 저 박남정은 꾸지뽕이야를 선택했습니다. 아, 저한테 동안이라고들 이렇게 많이 말씀하시는데 제 꾸준한 관리의 비결은 바로 꾸지뽕이야입니다. 마시는 순간부터 개운해지는 기분 꼭 느껴보세요.
청정지대 합천의 보물. 푸른 자연 속에서 오랜 세월 자란 꾸지뽕나무의 힘. 황금심이 노랗게 박힌 묵직한 꾸지뽕. 일반 꾸지뽕나무와는 확실히 다른 꾸지뽕.
황금심이 꽉 들어찬 꾸지뽕 나무만 가득 가득 담았습니다.
신농본 초경 동의보감 키로 오십여 가지 무기성분, 오십구 가지 유기성분, 유효성분인 루틴과 가바까지.
매일 꾸지뽕이야 물처럼 마시니까 가뿐하고 개운하네요. 남자들 꾸지뽕이야 먹고 팔팔해야죠.
입, 출기, 노! 황금색 백 퍼센트 꾸지뽕나무로 진하게 우려 만든 특별함. 매일 건강을 마시자. 꾸지뽕이야.
구찌뽕이야 여자한테 좋다던데요. 박남정 씨 광고 보고 남편 먹이는데 저도 함께 먹으니까 같이 건강해져서 좋아요.
와, 꾸지뽕 나무의 풍부한 영양, 아, 정말 좋은 걸 다 들었네요. 그렇죠? 피곤하고 술 많이 마시고 과로에 시달리는 남자들, 아, 또 몸이 무겁고 힘든 여성분들도 이제는 몸에 좋은 꾸지뽕이야를 드십시오. 저의 활력 비결은 바로 꾸지뽕이야!
오십, 육십 대도 이십 대처럼 살자. 활력 남청 박남정의 건강 비결 꾸지뽕이야. 광고방송 첫 출시 파격적 이벤트. 한 박스 오백 밀리리터 스무 병에 구만 구천 원. 광고방송 출시 기념 파격가 투 플러스 원 세 박스 육십 병에 초폭탄가 십구만 팔천 원. 한 박스당 약 육만 육천 원꼴. 제품 자신감 천 퍼센트 충족. 일단 드셔보세요.
개운해. 저도 촬영 중간중간 아, 꾸지뽕이야를 열심히 마십니다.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굳이 따지자면 꾸지뽕이야.
왜 난 이리 널 그리는 걸까? 사랑해 뽕이야.
활력 보강 뽕이야. 건강 증진 뽕이야. 에너지 파워 뽕이야. 꾸지꾸지 꾸지뽕 단 하나만 매일매일 마셔도 건강 백세.
굳이 따지자면 꾸지뽕이야. 백 세까지 건강하게 신나게 살아야죠. 꾸지뽕이야.
매일 피곤하고 매일 찌들어 사는 당신, 매일 지쳐서 골아떨어지는 당신.
촬영 현장에서 일할 때도 저는 꾸지뽕이야로 활력을 채우고 있습니다. 하나, 백 퍼센트 국내산 꾸지뽕 나무만 백 퍼센트.
꾸지뽕의 고향 경남 합천의 자랑 꾸지뽕. 독성과 이물질 있는 껍질 일일이 제거해 황금 꾸지뽕나무 백 퍼센트.
황금 구찌뽕을 마시고 나니 온몸이 개운하고 달라지는 기분이에요. 정말 좋습니다.
둘, 영양 넘치는 꾸지뽕이야.
신농본 초경 동의보감 키로 오십여 가지 무기성분, 오십구 가지 유기성분, 유효성분인 루틴과 가바까지.
셋, 꾸지뽕이야로 삼백육십오 일 건강하게.
매일 물 마시듯 꾸지뽕이야. 활력남정이 매일 마시는 뽕이야. 술 마신 다음 날에도 뽕이야. 피곤하고 힘든 날에도 뽕이야. 과식 회식 많은 시즌에도 뽕이야. 미인들의 이너 뷰티 건강에도 뽕이야.
꾸지뽕이야 좋다는 건 다 아는데 뭘 망설이겠어요?
왜 난 이리 널 그리는 걸까? 사랑해 뽕이야.
오륙십 대도 이십 대처럼 살자. 활력 남청 박남정의 건강 비결 꾸지뽕이야. 한 박스 오백 밀리리터 이십 병에 구만 구천 원. 광고방송 첫 출시 파격적 이벤트. 투 플러스 원 세 박스 육십 병에 초폭탄가 십구만 팔천 원. 제품 자신감 천 퍼센트 충족. 일단 드셔보세요.
아직도 망설이세요? 제가 반한 꾸지뽕이야. 저 믿고 드셔보시면 다 알게 됩니다.
활력 보강 뽕이야. 건강 증진 뽕이야. 에너지 파워 뽕이야. 꾸지꾸지 꾸지뽕 단 하나만 매일매일 마셔도 건강 백세. 술 마신 다음 날에도 뽕이야. 피곤하고 힘든 날에도 뽕이야. 과식 회식 많은 시즌에도 뽕이야. 미인들의 이너 뷰티 건강에도 뽕이야.
여자한테도 좋고 남자한테도 좋대서 우리 부부는 함께 마셔요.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굳이 따지자면 꾸지뽕이야.